여기서 마지막으로 보내는 크리스마스거든요. 꼭 찜기에서 나오는 <laughs> 두부 조각이랑 계란말이 조각 같아서 이 귀여운 조합 보고 가시면 좋겠어요. 우리 몰랑이 디자이너 나비랑신의 반려묘 나비씨 이야기가 많은 길냥이들, 장애묘들이 좋은 가족을 만나기를 차기작으로 준비하고 있는 브랜딩이 있어요. 이 친구 이름은 모모이예요. 정말 한꺼번에 <laughs> 너무 많은 작업들이 몰아쳐서 네, 이 모모이를 제가 새로 시작한다고 해서 몰랑이를 버리는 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말랑이 여러분, 몰랑이 작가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앞에 몇 번의 시도가 있었는데 다 어색해서 날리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그렇게까지 방송 체질은 아닌가 봐요. 매번 찍을 때마다 이게 한 번에 찍고 넘어가는 적이 없고 항상 매번 다시 찍게 되더라고요. 일단은 어제 원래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엊그제 잠을 못 자가지고 어제 하루 종일 좀 멘탈이 나가 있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람들이 마음에 여유가 없고 불안한 상황에서 가장 먼저 소비를 끊는 분야의 산업을 하고 있는 창작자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었고 너무 무서웠기도 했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조금 소강 상태가 된 것 같아서 저도 유튜브 복귀 영상을 마냥 미룰 순 없으니까 오늘 좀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사실 인스타그램하고 트위터에서 이미 확인을 하셔가지고 웬만한 공지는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최근에 저희가 갤러리몰랑 크리스마스 풍경 진짜 예쁘게 꾸며놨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현장감 있는 모습을 좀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리고 싶었고 겸사겸사 거기 입고된 신상들도 좀 영상으로 조금씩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디자이너 친구가 드디어 반려묘 나비씨와의 이야기를 책으로 엮어서 출판을 했거든요. 저희가 오랫동안 출판을 같이 기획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좋은 출판사를 만나서 예쁘게 정돈이 돼가지고 너무너무 예쁜 책이 나왔으니까 그 실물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제가 14년 내내 몰랑이만 저의 대표 캐릭터로 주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몰랑이를 통해서 하지 못했던 다른 분야의 일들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차기작으로 준비하고 있는 브랜딩이 있어요. 그것도 마지막에 한번 짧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 주에 제가 이 차기작에 대한 전시를 준비를 하고 있어서 그 전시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다루는 거는 다음 편으로 내기로 하고, 이번 편에서는 제가 어떤 친구를 준비하고 있는지 간단한 소개까지 해서 복귀 영상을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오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갤러리몰랑 최근 크리스마스 풍경부터 먼저 보고 오시죠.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 참 오랜만이죠? 이번에 확실히 빨강 포인트로 클래식한 크리스마스 분위기 냈습니다. 주로 리본만 가지고 최대한 깔끔하게 색감만 내봤는데 작년에 꾸몄던 금색 테마보다 확실히 이쪽이 더 매력적이네요. 여기 옥상이 날씨에 따라 풍경이 너무 달라지다 보니까 좀 색감이 예쁘게 보이는 낮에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미니 포토존에도 제가 아끼던 크리스마스 소품들 데려왔습니다. 트리 장식으로 몇 년 전에 샀던 건데 몰랑이들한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모자가 고정된 게 아니어서 이대로 유지하기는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첫 손님들이라도 이 귀여운 조합 보고 가시면 좋겠어요. 이것도 제가 집에서 아껴서 <laughs> 데리고 있던 미니트리랑 장식들 데려왔고 촬영용 머리띠들은 직접 쓰셔도 좋고 몰랑이한테 씌워서 활용해도 좋아요. 크리스마스용 프레임 업데이트도 해놨으니까 무료 사진 편하게 찍고 가시고요. 날씨 좋을 때 옥상 구경 꼭 하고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바깥쪽은 작년 소품들 활용해서 골드 테마로 꾸며봤습니다. 여기도 은근 사진 찍기 좋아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금색 테마로 한껏 꾸며봤습니다. 바람 불고 눈 오고 그러면 쉽게 망가질까봐 밖은 그냥 둘까 했는데 막상 꾸며보니까 기대 이상으로 예쁜 느낌이라 꾸미길 잘한 것 같아요. 얘는 뭔가 시무룩해졌네요. 여기가 한여름 더위랑 한겨울 추위랑 눈, 비 다 맞아서 지금 저희 뒤에 다 가짜나무들이 흐물흐물하게 연약해졌거든요. 아쉽지만 여기 나갈 때 이 나무들은 떠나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인테리어에 대해 상식 하나 배워가네요. 6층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일단 입구 몰랑이는 반짝이 리본 넥타이로 꾸며줬고 이쪽 한복구역은 순정 상태로 두었습니다. 네, 여기부터 크리스마스 분위기 넣어봤어요. 귀여운 산타 고깔 쓴 몰랑이들이 우글우글합니다. 일단 옥상 몰랑이들 피규어는 여러 번 보여드렸죠? 최근에 가장 많이 사랑받고 있는 초코색 몰랑이들입니다. 촉감이 엄청 보드랍고요. 실물이 훨씬 예쁜데 담지를 못하네. 참고로 이렇게 꼬집어서 <laughs> 얼굴을 빵실하게 만들어야 훨씬 귀여워집니다.
이번에 빨간 고깔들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하얀 몰랑이들의 빨강 포인트 너무 마음에 듭니다. 페이퍼토이 몰랑이들 잘 어울리죠? 갤러리 몰랑 운영은 내년 3월 중순 안으로 끝날 예정이라 여기서 마지막으로 보내는 크리스마스거든요. 그래서 진짜 크리스마스 같은 풍경 한 번은 해보고 싶었어요. 집에서는 트리를 안 하는데 몰랑이 덕에 트리를 자주 꾸밉니다. 여기는 동생이 <laughs> 이상한 예술혼을 발휘한 약간 엉뚱한 몰랑이들이 모여있는데요. 여기 <laughs> 두더지가 되어버린 몰랑이. 윤 팀장의 알 수 없는 예술 세계입니다. 신상들이 들어왔는데 촬영 시점에선 마지막 신상 들어오기 전입니다. 오랫동안 준비했던 타로 카드 샘플 모아놨고요. 우리 디자이너는 이렇게 진지하고 화려한 그림을 제일 잘 그리거든요. 타로 카드로서의 기능보다는 귀여운 그림을 여러 장 소장하는 용도입니다. 은은하게 펄 코팅이 들어가 있어서 실물이 더 예뻐요. 100개 한정 사인 달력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몰랑샵에 아주 소량 사인 없는 버전 추가 입고되어 있습니다. 몇 년 동안 제가 달력을 직접 기획하지 않아서 사인 그림이 많다 보니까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 그림들을 한 번에 모아서 이렇게 구성했어요. 일러스트 모음집처럼. 1월 20일 피우피우 생일도 표시했고요. 여기 뒤쪽에 5월달로 가보면 몰랑이 생일도 이렇게 표시해놨습니다. 내년엔 advent calendar를 준비해볼까요? 또 재밌는 콜라보템이 들어왔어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파스텔톤 도자기 브랜드 MWM과 콜라보한 도자기 수저 받침입니다. 뒷면에 서명도 들어가 있고요. MWM 도자기들만의 아기자기하고 보드라운 색감을 몰랑이랑 피우피우한테 꼭 적용해보고 싶었는데 첫 시리즈로 우선 간단히 수저 받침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만들어지는 과정도 틈틈이 촬영해주셨는데요. 정말 하나하나 손으로 꼼꼼히 다듬어 주셔서 더 특별한 피스들입니다. 꼭 찜기에서 나오는 두부 조각이랑 계란말이 조각 같아서 너무 귀여워요. 멋진 작업해주신 MWM 대표님과 크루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두 수작업이라 직접 보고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도자기 콜라보 기획은 오프라인 판매만 진행하게 될 것 같아요. 한정 수량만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골드 홀리데이 피규어들도 메인 자리로 다시 자리 잡아주었고요. 작년 겨울 스티커들도 다시 재입고 시킬지 고민 중입니다. 여기는 네온 사인에 맞춰서 핑크로 꾸며봤어요. 모자는 자유롭게 쓰시게 빼놓으려고 했었는데 자유롭게 두면 분실되거나 엉뚱한 곳에 떨어져 있어서 장식용으로 붙여놨습니다. 크리스마스 기념 금박 포인트 스티커도 매장 어딘가에 놓았으니 찾아오세요. 붙이면 이런 느낌입니다. 날씨 좋을 때 오시면 가장 좋은데 추운 날 잠깐 몸 녹이러 오셔도 좋아요. 일단 갤러리 몰랑 풍경은 여기까지. 편집 시점 기준으로 오늘 아침에 겨울 몰랑이들도 갤러리 몰랑에 들어왔어요. 예전부터 출시되었던 디자인들인데 영상으로 소개하는 건 처음이네요. 얼마 전 성수 팝업에서도 있었던 몰랑이들인데 더 만드실지 이번이 마지막일지 내년에는 아마 다른 디자인의 겨울 몰랑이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크리스마스 컨셉도 있고 이렇게 평범한 겨울 테마 몰랑이도 있습니다. 정말 앙증맞고 딱 귀여운 사이즈라 트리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우리 몰랑이 디자이너 나비랑 씨네 반려묘 나비씨 이야기가 인스타툰으로 연재되고 있던 거 우리 찐팬분들은 보셨을 텐데요. 그 인스타툰들을 쭉 모아서 거의 1년 넘게 쌓인 이야기들을 이렇게 예쁜 책으로 엮어내게 되었습니다. 예쁜 정사각형 판형에 추가로 정성 가득 담긴 일러스트 페이지들까지 들어갔는데요. 저의 찐친이 오랫동안 원고 편집을 도와주었고 우주랩에서 더 예쁜 책으로 다듬는 과정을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우리 나비랑 씨가 정말 이 예쁜 그림들 다 그려내느라 고생이 참 많았는데 길 생활 중에 다리를 잃고서도 씩씩하고 행복하게 집사와 살아가는 나비씨와의 추억들을 솔직하게 하나하나 기록하고 잘 남겨서 더 많은 길냥이들, 장애묘들이 좋은 가족을 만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어요. 풀컬러로 꼼꼼히 그려낸 원고들도 너무너무 알차고요. 저는 특히 맨 앞에 들어간 목차 부분의 일러스트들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우주랩에서 책의 완성도를 한껏 더 높여주는 기획을 많이 지도해주셔서 소장 가치가 정말 높은 선물 같은 책이 된 점이 너무나 뿌듯합니다. 표지의 이 평화로운 느낌도 너무 마음이 따뜻해져요. 장애묘를 입양한다는 결정이 쉽지 않았을 텐데 우리 디자이너가 정말 평소에도 너무 상냥하고 참 마음이 따뜻한 친구예요. 고생한 만큼 멋진 책이 완성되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반가워유 나비씨 와디즈 펀딩으로 예약받고 있는데 펀딩 종류가 얼마 안 남아서 펀딩 선물 몇 가지만 살짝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빼꼼 나오는 귀여운 책갈피. 나비씨 피규어 1, 2, 3탄 모두 구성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 신상 3탄은 저도 아직 샘플 기다리고 있어요. 사계절 나비씨 모습을 담은 스티커인데 정말 영롱한 반짝이 코팅이 들어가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 가을 겨울 나비씨가 너무 빵실빵실하고 귀엽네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책을 기획하는 동안에는 우리 나비랑 씨한테 얘기를 안 했던 부분인데 이 책을 기획하고자 했던 의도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다른 방향이 좀 있었어요. 아무래도 나비가 분명히 유기묘일 텐데 이렇게 하얗고 털이 긴 친구가 원래부터 길냥이였을 리가 없는데 분명히 누군가 유기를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보고 나비를 길거리로 내몰았던 사람이 조금이나마 다시 죄책감을 좀 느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하면서 이 책을 같이 기획을 했던 그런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차기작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14년 내내 몰랑이라는 친구만 데리고 활동을 하다 보니까 착해야 되고 긍정적이어야 되고 행복해야 되고 약간 그런 강박이 좀 있었어요. 좀 뽀송뽀송하고 귀여운 친구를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 안에 약간 못된 그런 자아를 좀 표현하고 싶다 하는 생각도 조금 들었었고 약간 더 키치한 느낌의 친구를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항상 있었는데 몰랑이를 통해서는 그게 이미 이 친구의 인상이 보세요. 너무 순팅이잖아요. 이 친구에게는 그 감성을 녹여내기가 쉽지가 않아서 다른 방향의 작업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모두가 좋아하는 거 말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내 취향을 반영한 어떤 전시 작품이라던가 연재를 좀 하고 싶다 하는 창작자의 자아가 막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새로운 친구를 만들게 됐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평소 하던 방식의 그런 굿즈를 제작하고 캐릭터 브랜딩을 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하나의 공간에서 이 친구의 세계관을 체험하면서 아, 이 친구의 이야기가 이렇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 있는 컨텐츠로 중심이 된 그런 친구를 한번 연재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새로운 토끼 친구가 탄생을 하게 됐고요. 이 친구 이름은 모모이예요. 몰랑이랑 너무 비슷하다고 생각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몰랑이처럼 이름이 한글 이름입니다. 저는 한글 이름에 대한 애착이 되게 큰 편이라서 꼭 한글로 이름을 짓고 싶었고요. 모모이는 이런 면 저런 면이라는 뜻인데 다양한 취향을 모모이 모아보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말입니다.
한 가지 정해진 완성의 느낌보다 미지의 느낌을 표현하는 X눈을 붙여줬어요. 빵실한 몸매와 뽀글뽀글한 꼬리가 매력 포인트고 토끼다운 길쭉하고 둥근 귀가 특징입니다. 장난스러운 인상을 주는 주근깨와 동글동글 앞머리를 꼭 넣고 싶었어요. 인형으로 먼저 만들었는데 귀도 접히고 완성본은 고급스러운 라벨도 붙을 거예요. 세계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보자면 이 친구는 일단 몰랑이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친구는 맞아요. 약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동화를 많이들 아실 테지만 제가 그 동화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시계토끼를 따라서 새로운 인물들이나 새로운 경험들을 통해서 성장하는 스토리잖아요. 그 이야기를 모티브로 저도 14년 내내 이제 몰랑이를 통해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과 경험을 통해서 저의 여러 가지 취향과 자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성찰을 하게 됐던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 몰랑이를 빗대서 모모이라는 친구가 탄생을 했고, 이 모모이를 따라서 저의 또 다른 자아인 이 누이라는 친구가 새로 경험하는 것들을 바탕으로 자신의 취향들을 좀 확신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 웹툰이나 직접적인 이야기가 들어간 연재물들도 생각을 해봤었는데 제가 잘하는 부분은 그런 부분보다는 이런 세계관을 담은 어떤 한 장면을 그려내는 거를 좋아하고 잘하는 편이지, 그런 이야기가 직접적으로 들어간 그런 웹툰 작업 같은 거는 저의 능력 밖의 일이라서 조금 작품의 형태로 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기획을 대체적으로 전시 위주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는 대로 입체적인 친구들이 현장에 항상 들어가 있는 아트토이 개념으로 연재와 활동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요 누이라는 친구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보자면은 제가 윤씨잖아요. 윤혜지거든요, 제 원래 이름이. 그래서 그 이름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글자가 윤이라서 뒤집어서 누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의 또 다른 자아고요. 왜 이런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느낌을 하고 있냐면, 일단 제가 사회에서 저를 소개할 때 몰랑이를 빼놓고 소개를 할 수가 없어서 몰랑이와 제가 거의 동일시 되어 있는 <laughs> 상태로 살아가다 보니까 토끼 귀를 하나 꼭 넣고 싶었고요. 제가 좀 개인적으로 토끼 하면은 이렇게 늘어지는 긴 귀를 조금 더 좋아해서 이번에 누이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형태의 긴 귀를 삐뚤삐뚤하게 좀 넣어봤고, 저는 이런 바가지 머리 형태를 되게 좋아해요. 이런 바가지 머리 형태랑 캐주얼한 옷을 입은 모습의 그 실루엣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실루엣에서 주는 좀 그런 몽글몽글한 감성이 있어요. 제가 그 느낌을 좋아해서 저도 직접 바가지 머리 해보고 이런 캐주얼한 티 입고 해봤는데 저한테는 영 안 어울려서 <laughs> 현실에 제가 못하는, 제가 좋아하는 이상적인 실루엣의 모습을 누이에게 입혀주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제가 되고 싶은 모습의 또 다른 자아를 뜻하는 그런 저의 아바타 같은 존재고요. 그래서 얘는 성별이 없어요. 저는 성별이 매겨지는 순간에 오는 그런 편견이 주는 이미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 친구도 성별이 없고요. 몰랑이도 물론 성별이 없었지만 모모이도 성별이 없고 누이도 성별이 없습니다. 이거는 판매할 작품은 아니고 제가 프로토타입으로 앞으로 이런 아트 토이를 하고 싶다라고 전시장에다가 같이 전시할 미니 작품이고요. 얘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제가 데리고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을 소개하는 자리 겸 전시 겸 팝업 스토어 겸 해서 다음 주 금요일부터 압구정에서 전시가 열릴 건데요. 그 전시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 소개를 하고 이 친구도 이제 아트 토이로 만들어질 수 있게 <laughs> 여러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게 소개하는 자리가 될 것 같고, 요 모모이 친구는 감사하게도 저희 항상 몰랑이 예쁜 인형 만들어주시는 위오에서 도와주셔가지고 전시 기간 중에 이 인형은 먼저 선보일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 친구랑 하얀색 친구 해서 둘 그 흑백 대비로 해가지고 전시 현장에 예쁘게 진열을 해놓을 거니까 인형을 데려가고 싶으신 분들은 눈여겨봐 주시고요. 저희 상세한 공지는 모모이의 자체 인스타그램에다가 올려놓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인형이라던가 굿즈라던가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전시 작품들도 있고 포토존도 준비를 하고 있고 정말 한꺼번에 <laughs> 너무 많은 작업들이 몰아쳐서 이걸 진짜 내가 다 하고 있는 게 맞나 하고 좀 정신이 없는 상황이라 그동안 유튜브를 정말 오랫동안 쉴 수밖에 없었던 많은 일정들과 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네, 이 모모이를 제가 새로 시작한다고 해서 몰랑이를 버리는 게 아니고 모모이를 통해서 새로 경험하는 공부들을 몰랑이에게도 적용할 수 있도록 그런 순환 구조를 만들어 보고자 시작하는 거니까 모모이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무료 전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 오셔서 구경하셔도 좋고 바로 근처에 여러 다른 재밌는 공간들도 많고 맛집들도 많으니까 압구정 카페 거리 골목 좋아하신다면 오셔서 모모이 전시도 같이 구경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전시장에 모모이만 있는 게 아니라 몰랑이도 조금씩 숨어 있거든요. 그 소식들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있을 전시 준비 풍경이랑 아까 말씀드린 몰랑이 이벤트 소식이라던가 그런 거 좀 모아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